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여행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영상 크리에이터 양지환입니다. 제주도에 가볼 만한 곳, 여행 코스 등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생생한 영상들을 만들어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a7S2와 여러 렌즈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의 강점, FHD에서의 확실한 화질은 지금까지 제작한 영상들의 끝없는 행보를 이어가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 저의 바디 상태와 결코 길지 않은 배터리 타임은 새로운 바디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A7C와 가벼운 G렌즈를 통한 자유로운 짐벌 촬영, 개선된 AF와 swivel 디스플레이를 통한 다양한 구도에서의 촬영. 제가 WannaG 체험단이 된다면 먼저 기존에 제작하던 제주도의 아름다움을 담은 여행영상 콘텐츠, 그리고 A7C의 여행 콘텐츠 제작 꿀팁 영상을 제작해보고 싶습니다. 소니 Wanna G 체험단 활동을 통하여 더욱 향상된 바디와 높은 선예도를 가진 렌즈군들로 아름다운 제주도를 담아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